안녕하세요. 한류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음악을 통해 자기 부정의 바이러스를 치유하다 K-POP 데몬헌터스란 제목의 대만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만의 K-POP 데몬헌터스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대만 NETFLIX 역대 영화 연속 1위 기록을 매일 갱신하고 있을 정도로 다른 국가가 1, 2위를 왔다 갔다 할 때 단 한 번도 1위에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날짜 프리스페토를 순위를 봐도 굳건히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만 언론에서 정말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이 영화의 최고의 리뷰 기사를 올리고 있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급격한 디지털화와 정보 폭격 시대의 애니메이션은 점점 더 스릴과 속시원함을 선사하는데 의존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애니메이션 시리즈 K-POP 데몬헌터스는 단연 돋보입니다. 기존 애니메이션과 달리 향수에 의존하거나 어둡고 성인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지 않습니다. 대신 팝 음악의 집단적 감정, 동양 신화의 영적 이미지, 그리고 온화한 치유 철학은 전기적 빛과 환상으로 가득 찬 청춘의 모험, 리드미컬하고 강렬한 속도감으로 엮어냅니다. 알고리즘이 지배하는 이 시대에 이 작품은 진정한 빛을 발합니다. 2월 말 NETFLIX에서 공개된 후 단 5주 만에 93개국 NETFLIX 글로벌 시청률 차트 1위를 차지하며 1억 뷰를 돌파하며 NETFLIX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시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영화의 성공은 단순한 서사와 시각적 디자인을 정확하게 고수했을 뿐만 아니라 음악을 스토리 엔진이자 감정적 공감을 이끌어내는 매개체로 완벽하게 활용한 데 있습니다. 서울을 배경으로 한 이 이야기는 3인조 K-POP 아이돌 그룹 헌트릭스의 이중적인 정체성을 따라갑니다. 낮에는 무대에서 팝스타의 모습을 하고 밤에는 인간 세상에 악령을 몰아내는 악마 사냥꾼으로 변신합니다. 복수심에 불타는 정령과 호랑이 정령으로 보이는 이 악마들은 자기 부정, 사이버 폭력, 가족 트라우마 등 현대사회의 불안을 은유적으로 표현합니다. 음악을 통해 전달되는 이러한 악의와 그림자는 관객의 심리를 꿰뚫습니다. 미국의 음악 및 테마 디자이너 크리스 아페란스와 한국의 스토리텔러 매기강이 연출을 맡은 이 영화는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독창적인 스토리텔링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세심하게 음악을 제작했습니다.
테마곡 골드는 이러한 노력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작품은 공연 작품이자 줄거리의 계기가 되어 궁극적으로 등장인물들의 감정적 전환을 강조합니다. 주인공 루미는 개인적인 트라우마에 직면했을 때 노래를 통해 심리적 장벽을 허물어뜨립니다. 관객들은 멜로디뿐만 아니라 고통, 인내, 그리고 희망의 빛까지 듣게 됩니다. 빛과 연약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음악은 이 애니메이션의 가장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줄거리와 감정을 동기화하여 관객의 감정과 등장인물의 운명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리듬감 있는 구성부터 서정적인 작곡까지 각 곡은 감정의 배출구 역할을 합니다. 우울하든 템포가 빠르든 이야기와 치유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전세계 음악 차트를 휩쓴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젊은 세대의 문화적 심리를 건드리고 있습니다. 젊은 관객들은 완벽하게 걸러진 아이돌의 신화에 지쳐 있으며 진정성 있고 결점 없는 표현을 갈구합니다. 이 이야기는 흠잡을 데 없는 그룹의 이미지를 뛰어넘는 그룹의 핵심을 포착하며 트라우마와 상실에도 불구하고 굳건히 단결하고 투쟁하는 소녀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더 나아가 이 영화는 현대사회의 참여적 역학을 완벽하게 포착합니다. 안무와 음악은 틱톡이나 유튜브 쇼츠와 같은 단편 영상 플랫폼에서의 확산 가능성을 세심하게 고려하여 시청자들이 노래를 따라하고 재창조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수동적인 시청에서 능동적인 참여로 전환하도록 유도합니다. 이토록 긍정적인 효과를 강화하는 인터랙티브 디자인은 관객과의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점을 둔 치밀하게 계산된 사업 전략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시각 디자인은 원령, 호랑이 정령, 새눈까치와 같은 한국 민속 유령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녹아내며 동아시아 문화와 팝스타일의 융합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사이버펑크 기법과 화려한 네온 mashup을 의도적으로 활용하여 전통적인 이미지의 도시적 분위기를 생생하게 투영합니다. 더욱이 전투 장면과 퍼포먼스가 겹치는 디자인은 노래가 괴물을 물리치는 무기이자 공포를 담아 의식적인 춤이 되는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감독의 독창성은 애니메이션 언어를 풍부하게 하고 이야기의 심리적 층위를 더욱 깊게 합니다. 이 영화의 매력은 시청자가 영화를 시청하는 동안 경험하는 무의식적인 투사와 공명에 있습니다. 등장인물들은 트라우마 회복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엿봅니다. 작품 속 악마들은 모두 외부의 적이 아니라 오히려 내면의 적, 즉 나는 부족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라고 끊임없이 탄식하는 목소리입니다. 영화 속 각각의 노래는 이러한 목소리에 응답하여 관객들이 함께 노래하고 고백하도록 독려합니다. 물론 이 애니메이션은 자신의 청춘에게 보내는 편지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자아는 빛날 수 있고 연약할 수 있으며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고 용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동체는 자기 희생이 아니라 친밀함을 통해 서로가 누구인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배와 완벽함이라는 이상을 내려놓고 취약함에 맞설 용기를 길러야 합니다. 따라서 이 영화는 성공에 관한 것이 아니라 어둠 속의 밤을 헤쳐나가는 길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애니메이션의 장르와 언어를 초월하여 전 세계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골든 빌보드 핫100 1위 소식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안 보면 몰라요. 한 번 보면 중독될 거예요. 제가 이 영화를 본 지 겨우 3일 됐는데 매일 듣고 있어요. 골든 일렉트로닉 음악 너무 좋아요. 사자보이스의 You're My Soda Pop 진짜 세뇌당하는 노래예요. 한 달 동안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정말 아름답고 음악도 정말 좋아요. 사자보이는 정말 핫하다고 생각해요. 골든은 정말 좋아요. 제 여동생은 이 영화를 7번이나 봤어요. 10번이나 봤는데 저 자신도 제가 웃기다라는 걸 알아요. 저는 매일 기분이 좋아져요. 3번이나 봤어요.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밈도 많이 봤어요. 정말 좋아요. 5번이나 봤는데 전혀 질리지 않았어요. 한류는 절대 꺾이지 않는 것 같아요. 진짜 2번, 3번 봐도 멈추지 않고 볼 거예요. 왜 지금 세상이 이 영화 얘기만 하는 걸까요? 하지만 저도 이 영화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을 더 보고 싶어요. 우리 아이들도 정말 좋아해서 모든 곡을 다 부를 수 있어요. 저도 이 영화의 모든 곡을 좋아해요. 특히 듀엣곡들이요. 프리가 이 작품에서 가장 좋아하는 곡. NETFLIX 영화를 짧은 시간 내에 두 번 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는 예외입니다. 3년 만에 멤버십을 구매했거든요. KPOP 데몬헌터스 3번 봤어요. 미라가 제일 좋아요. 이 노래가 밤에 내 머릿속을 맴돌았다는 걸 인정해야겠어요. 일본 애니도 이제 한류에 밀리는 것 같네요. 이 영화의 퀄리티는 대단합니다. 저는 본 적이 없지만 그 모자는 아마도 한국의 저승사자일 겁니다.
내 휴대폰은 항상 K-pop 데몬헌터스로 가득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만둘 수가 없어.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대만은 정말 한류에 푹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꾸지 않았더라면 대만과 비슷한 순위는 일본에도 나타났을 겁니다. 순위 집계 방식이 바꾸면서 K드라마가 순위를 점령했던 일본 순위가 일본 애니로 도배되었기 때문입니다. 역으로 생각해보면 일본 애니가 일본인들의 말처럼 전세계에 엄청난 인기였다면 다른 나라들도 일본처럼 일본 애니가 순위를 도배했을 겁니다. 어쨌든 일본 애니가 전세계 인기라는 건 거품이 많이 껴있다는 것입니다. 당분간 K-pop 데몬헌터스는 인기를 유지하며 한국 문화와 K-POP 홍보대사 역할을 계속해 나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